조계종단 차원에서 처음 추진하고 있는 종단본 불교성전 편찬이 목차 구성에 이어 주제에 맞는 경전 선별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요즘의 언어로 보다 쉽게 읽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는 명제 속에서 새 시대에 맞는 새로운 불교 성전의 모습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지난 사월 총무원장 원행스님 체제의 조계종 제삼십육 대 집행부는 통합종단 출범 후 처음으로 종단본 불교성전 편찬에 돌입했습니다.
그만큼 책무가 중요하시고 그러니까 자세히 살펴서 빠지지 않도록 잘 이렇게 훌륭한 성전이 편찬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삼 개월이 지나고 불교성전 편찬 추진위원회 기획위원장 정인 스님은 불교성전의 틀을 이루는 목차가 완성됐다며 편찬 작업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셈이라고 말했습니다. 내년 시월 봉정을 목표로 부처님의 생애와 위대한 가르침, 자비보살의 길, 불국토 구현 등 각 장에 맞는 경전과 내용을 가려 뽑아 올 연말까지 초고 편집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십이월까지 그 편집까지 사실은 끝나야 되는 상황인데 아주 지금 촉박한 상황입니다. 내년 초부터는 이것을 윤문하고 뭐 전체 편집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조계종 불교성전 편찬 추진위원회는 전문위원과 상임위원, 기획위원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전문위원들이 경전 선별과 윤문 등 집필을 하고 종단 스님들이 폭넓게 참여하는 상임위원회는 감수 역할을, 기획위원회는 행정지원 속에서 편찬을 실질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조계종의 첫 불교 성전이 백 퍼센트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을 수는 없더라도 연속성 속에서 발전을 거듭하는 이정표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하는 마음은 한결같습니다.
했던 종단본이라고 이렇게 만들어내는 이 불교 성전이 지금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오 년 뒤나 십 년 뒤에는 다시 논의를 거쳐서 그 또 시대에 그, 그 당시 현재에 맞는 쪽으로 이렇게 정보를 해나가고 다시 수정을 해나가고 그때의 모습으로 만들어 나간다면.
여러 차례 개별회의를 거쳐 목차를 확정한 연석회의에서는 종단본 불교 성전이 요즘의 언어로 고등학생이 읽어도 이해할 정도로 쉽게 편찬되어야 한다는 의견에 뜻이 모아졌습니다.
요즘의 언어, 요즘의 문장, 요즘의 사람들의 사고 체계에 맞게끔 이게 번역이 좀 돼 나와야 되지 않는가. 그래야 뭐 읽어도 어, 읽어지고.
불교 성전이라는 자, 자체하고 불교 개론이라는 자체하고는 좀 다를 것 같습니다. 불교 성전이라는 자체는 제가 볼 때는 고등학생이 읽어도 이해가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이.
당초 포견본으로 출발한 불교 성전은 종무회 등을 거쳐 종단본으로 확정된 상황이어서 내년 봉정에 앞서 중앙종회 본회의를 통과하는 절차도 거쳐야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오늘의 언어로 옮길 종단본 불교 성전은 이북과 앱 등 최신 기술로도 구현될 예정이어서 그 확장성은 발간 이후 더욱 확대될 예정입니다. 조계종 불교성전 편찬 추진위원회에서 비비에스 뉴스 홍진호입니다.